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차차 흐려지다가 밤 9시 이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10에서 20mm로 일부 지역은 내일 새벽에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다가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0.1도, 구미 9.1도, 안동 8.5도, 포항 12.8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대구 5도 등 0도에서 7도의 분포로 오늘보다 높겠지만 낮 최고 기온은 대구 7도 등 3도에서 9도의 분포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대구 기상대는 내일 아침 비나 눈이 그친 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체감온도는 더 낮겠다며 건강관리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교육을 백년지 대계라고 합니다만 입시 위주일 뿐 인성교육은 부족하다는 지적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대구 지역 학생들에게 초등학교 때부터 인문학을 통한 인성교육이 강화됩니다. 조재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인문소양교육을 올해 교육정책의 핵심으로 정했습니다. 역사와 철학, 문학 등 갈수록 소홀해지고 있는 인문학을 강화해 자라는 학생들의 인성을 키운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초중고등학교 12년 동안 인문책 100권을 읽고 100회 토론을 하고 한 권의 책을 읽는 인문소양교육을 실시합니다.
인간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고 상상력을 키워준다면 인성과 창의력이 갖춘 그런 균형 잡힌 인재로 육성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
지난해 9월 설립한 전국 초중등 인문소양교육지원센터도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기존 교사들에게 인문학 연수를 강화하고 신규 교사 선발 때는 인성과 자질 검증을 위해 인문학 비중을 대폭 높이기로 했습니다.
교사 임용고사를 볼 때 면접에서 인문학뿐만 아니라 수업 시연에서 변화된 협력 수업 형태의 수업 방법을 가지고 교사들이 면접을 보도록.
사제동행 체험학습과 도시락대의 확대 등으로 부모와 교사, 학생 사이 관계 회복 교육도 추진합니다. 각급 학교마다 입시에만 매달리고 있는 교육 현실에서 인문학 강화가 인성교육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
구제역이 다시 발생하면서 한국사과협회는 오늘부터 사흘 동안 의성에서 열기로 했던 해외 전문가 초빙 기술교육을 취소했고 오늘 국민회관에서 열릴 예정이던 의성지역 신년 인사회도 연기됐습니다. 방역당국은 구제역 확산을 막기 위해서 각종 모임을 자제하고 방역활동을 강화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달 30일과 지난 4일 구제역 확정 판정을 받은 영천, 안동, 의성의 농장에서 키우는 돼지 가운데 구제역 증상을 보인 1,670여 마리를 모두 매몰 처분했습니다. 경상북도는 구제역 예방을 위해서 백신 접종이 중요하다고 보고 120개 팀 360명으로 구성된 구제역 백신 접종 특별기동대를 출범시키고 도내 11개 시군 23곳의 거점 소독시설과 통제 초소를 운영하고 백신 접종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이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우선 삼성과 제일모직 터에 개발하기로 한 창조경제단지를 위해 이달 내로 행정 절차를 마무리해서 조속히 착공하는 한편 도청 이전 터 개발에 속도를 내는 등 올해 경제 혁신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3공단과 서대구공단 등 노후공단 재생사업과 노후도심의 활성화 사업을 함께 추진하고 KTX 서대구 역사 건립과 안심연료단지 폐쇄, 검단들 개발 등 시민과 직결된 사업도 박차를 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의회 조재구 건설교통위원장은 산격동과 검단동 일대는 지난 2007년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뒤 7년째 건축 행위가 제한되고 있어 주민들이 당초 용도인 준공업지역으로 환원해 달라는 민원을 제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동구 안심연료단지와 수성구 사월동 등 대단위로 지정된 지구단위 계획지역도 사정은 비슷하다며 개발 가능성이 희박한 지역은 과감한 해제와 정비를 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는 5월부터 원자력 발전소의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이 확대되지만 새 제도를 시행할 준비는 지지부진합니다. 비상계획구역을 얼마로 확대할지도 정하지 않아서 관련 예산과 인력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기존 반경 8에서 10km이던 원전 비상계획구역이 오는 5월부터는 20에서 30km로 크게 확대됩니다. 이에 따라 월성원전이 있는 경주시의 경우 비상계획구역에 포함되는 주민 숫자가 기존 1만 명에서 23만 명으로 크게 늘어납니다. 월성과 고리원전을 끼고 있는 울산시 역시 전체 인구에 가까운 100만 명, 한울원전이 있는 울진군은 3만 2천 명 등 경상북도와 울산시를 합치면 무려 133만 명이 비상계획구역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원전이 있는 자치단체들은 사고에 대비해 이들 주민들이 사용할 비상약품과 방호복 등을 미리 확보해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자치단체들은 비상계획구역을 20km로 할지 아니면 30km로 할지도 아직 결정하지 않고 있어 관련 예산과 담당 인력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들은 이에 대해 시민 안전을 최우선시한다면 비상계획구역은 법이 정한 최고치인 30km로 확대하고 예산 확보 방안 마련 등 준비를 서둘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올 5월까지 구역을 다시 확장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시민사회랑 구역을 어디까지 할 것인지, 예산 문제, 방계 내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 전혀 논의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확대는 관할 자치단체와 한수원이 협의해 결정하는데 최근 부산시가 20km로 정할 것이라는 방침이 알려지자 시민단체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시민안전을 무시한 졸속행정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경북 농산물품질관리원은 지난해 농식품 원산지 위반업소 단속에서 600여 곳을 적발해 390여 곳을 형사 입건하고 220여 곳에는 과태료 처분을 내렸습니다. 품목별로는 배추김치가 170여 건으로 가장 많았고 돼지고기 90여 건, 쇠고기 70여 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롯데 자산개발이 지난달 말 대구 수성의료지구안 유통사업시설 7만 7천여 제곱미터를 매입하는 계약을 대구도시공사와 체결했습니다. 롯데는 지난달 23일 단독으로 응찰해 낙찰받았으며 낙찰 금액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롯데는 이 터를 대구 경북 지역을 아우르는 교외형 복합 쇼핑몰로 개발할 계획으로 내년에 착공해서 2018년 말 완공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의 인사에 따라서 창조경제산업실장에는 김학홍 경산부시장이, 일자리 창출단장에는 전용환 청도 부군수가, 공무원 교육원장에는 조우만 의회사무처 의사담당관이, 신임 대변인에는 김종수 영천 부시장이 각각 자리를 옮겼습니다. 경산 부시장에는 송경창 창조경제산업실장이, 영천 부시장에는 김병삼, 상주 부시장에는 강철구, 칠곡 부군수에는 황병수, 청도 부군수에는 이성규 씨가 각각 임명됐습니다. 프로야구 삼성라이온즈가 다음 주 월요일인 12일 2015년 시무식과 함께 공식적인 2015 시즌 일정을 시작합니다. 삼성라이온즈는 투수진을 중심으로 일부 선수들이 이미 해외로 개인 훈련을 떠나 빠진 상태에서 2015년 시무식을 펼칠 예정입니다. 시무식에 이어서 삼성은 이달 16일 괌 전지 훈련과 함께 본격적인 2015 시즌 스프링 캠프를 펼칩니다. 한편 프로축구 대구FC가 오늘부터 남해에서 국내 전지훈련을 시작하며 2015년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대구FC는 오늘부터 29일까지 펼쳐질 국내 전지훈련을 통해 본격적인 2015 시즌 담금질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남해 전지훈련에 이어서 대구FC는 다음 달 1일부터 2월 한 달간 키프로스로 해외 전지훈련을 떠납니다.
구미경찰서는 베트남 출신 결혼 이주 여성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맡아주겠다며 돈을 받아 챙긴 혐의로 베트남 출신 귀화인 35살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12년부터 2년여 동안 베트남 출신 결혼 이주 여성 33명에게 접근해 자신을 변호사라고 소개한 뒤 이혼과 면접 교섭권 소송을 맡아주겠다며 의뢰비 명목으로 7,500여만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대구 달성경찰서는 어제 아침 8시 반쯤 대구시 달성군의 한 컨테이너 사무실에서 지인들과 도박을 하다 말다툼을 하던 중 홧김에 난로에 휘발유를 부어 불을 내 54살 이모 씨 등 5명에게 화상을 입힌 혐의로 59살 최모 씨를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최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나머지 일행들의 도박 혐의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와 경북교육청에 따르면 고3 재학생과 졸업생이 모두 참가하는 교육과정평가원 주관 모의평가는 오는 6월과 9월 두 차례 치러집니다. 재학생만 참여하는 시도교육청 주관 전국연합학력평가는 3월과 4월, 7월과 10월 등 4차례 실시됩니다. 또 고등학교 1, 2학년이 참가하는 전국학력평가는 3월과 6월, 9월과 11월 등 4차례 실시됩니다. 국세청과 교육부는 그동안 학원과 교습소 등의 사업자가 폐업할 경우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 폐업 신고서를 낸 뒤 교육지원청에 폐원 등 신고서를 따로 제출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다며 올해부터는 관할 세무서나 교육지원청 중 한 곳만 방문하면 처리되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